우리 계속해서 실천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리 어저께는 상호 복종하라, 이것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고, 그리고 남편들은 아내에게 사랑하라. 부부간의 실천 윤리죠. 오늘은 부모와 자녀와의 실천 윤리가 나오고, 그리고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 어떤 것을 실천할 것인가, 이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지금 처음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의 입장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노엽게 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부모가 되면 힘이 생기죠. 항상 위험할 때가 언제냐면 힘이 있을 때가 위험해요. 우리가 힘이 없을 때는 겸손할 수밖에 없죠. 힘이 없을 때는 우리가 자기를 절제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언제 깨지죠? 힘이 생기면 깨집니다. 그래서 힘이 생기고 성공하는 것만큼 큰 시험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항상 이 틈을 노리거든요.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내가 어른이 되면 절대 안 해야지 했던 것을 우리가 부모가 되면 아이에게 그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힘이 생겨서 아이를 누르게 되면 이 아이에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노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하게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힘이 생겼다고 해서 아이를 절대 눌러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항상 화가 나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항상 분노에 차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보면 부모의 과도한 애정 표현이겠죠. 애정 표현인데 이것이 아이에게 스트레스가 되고 이 분노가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교회에 주일날 가야 되는데 아이는 머리를 풀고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부모가 보기에 아이가 머리가 푸는 게 안 예쁘거든요. 그럼 이거 묶어요. 끝까지 싸워가지고 이거 묶어가지고 예배 드리는데 머리를 묶고 드리면 어떻고 풀고 드리면 어떻습니까? 근데 부모와 아이가 그것 때문에 이게 싸우는 거예요. 부모 힘이 세죠. 그러니까 부모가 이깁니다. 두드려 패가지고 아이 머리를 묶여가지고 너무 세게 묶여가지고 꼭 여진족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눈이 올라간 상태로 예배 드리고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럼 예배 드릴 때 아이가 이제 화가 나 있다, 분노에 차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이라고 할 때 사랑은 절대 앞에 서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곁에 서는 것입니다. 곁에 서서 그 아이를 돌아봐주고 곁에 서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그게 사랑이고, 곁에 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수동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이에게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바뀌는 것. 그럼 수동적으로 바뀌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도하는 거죠. 기도. 기도할 때 우리 사랑은 수동적인 사랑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 때리다가 안 되면 놔둬야 돼요. 그 아이가 이 놔둬야 그게 이제 수동적이고 그때 여백이 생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탕자의 비유 보십시오. 그 자녀가 재산 다 달라 그랬을 때 망할 줄 알았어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망할 줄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다 주잖아요. 왜 그러시, 왜 그렇습니까? 그 아이를 포기한 게 아니에요. 그 아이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여백을 두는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속에서 하나님이 들어, 들어가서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실패할 기회를 줘야 돼요. 도저히 하다 하다가 안 되면, 어머니가 요즘에 헬리콥터 맘이라는 말이 있었죠. 지금도 있습니까? 어머니가 그 아이의 모든 스케줄을 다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아예 분노하게 되는 것이고, 그 틈을 우리가 내줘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려줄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애가 부모가 뭐 어떻게 오토바이를 못 타게 하려고 막 할 때는 더 타려고 막 이렇게 막 하더니, 이 부모, 이 어머니가 암에 딱 걸리니까 이 아이가 오토바이를 안 타더라고요. 자기 생각에 이 내, 나까지 오토바이 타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을 했나 봐요. 암에 걸려가지고 치료를 하고 누우니까 그때 이제 오토바이를 그만 타는 거예요. 이게 여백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항상 분노 가운데 있습니까? 부모가 힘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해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항상 분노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오늘 에베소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자녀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부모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 틈을 벌려놓으라는 거예요. 분노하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 윽박지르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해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못 해줘도 돼요. 조금 빈틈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부모가 다 해주면 하나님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부모가 다 해주는데. 그냥 그러면 뭐 분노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이를 맡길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맡길 수 있어야 되고, 세상에 모든 것을 다 마음대로 하고 살았던 사람도 자녀만큼은 마음대로 안 됩니다. 뭐 세상에 천지를 다 주무르고 살았던 사람도 자녀만큼은 마음대로 안 돼요. 근데 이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주의 신실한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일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은 부모를 용서하십시오. 반드시 해야 돼요. 반드시 자녀들은 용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서를 달고 있는데 보통 축복을 주실 때 단서를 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특별히 이 축복에는 단서가 있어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이렇게 회복이 되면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을 주리라. 조건을 달, 달아놓은 축복이 몇 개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축복이 달려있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닙니다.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예요. 축복의 통로. 관이에요, 관. 그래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어그러져 있으면, 막혀 있으면 축복이 내려올 수가 없는 거예요. 흘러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를 이렇게 둔 자녀들은요, 많은 통계를 보면 심리학자들이 이상하게 그 자녀들이 컸을 때 결혼 상대자를 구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누구를 구하냐면 알코올 중독 경향을 보이는 사람을 결혼 상대자로 이렇게 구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에게 불쌍함을 느낍니다. 불쌍함, 연민을 느낍니다. 폭력성이 강한 아버지 밑에 자란 자녀들은요, 이상하게 폭력성이 있는 남자나 여자를 볼 때 그때 불쌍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폭력의 악순환이고 폭력의 대물림이죠. 이 끊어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용서할 수 있어야 돼요. 부모가 아무리 부모 같지 않고 부모가 아무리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부모를 용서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축복의 통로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복이 다 쏟아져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막히면 복이 다 막혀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용서되지 않는 부모라고 할지라도 주 안에서 용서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쉽지 않으니까 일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했잖아요. 주 안에서. 쉽지 않기 때문에 주 안에서 용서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부모를 용서하지 못하는 자녀들이 있다면, 방송을 듣는 우리 갓모닝 듣는 우리 청년들 중에 부모를 용서하지 못하는 자녀들이 있다면 용서하기로 결단하십시오. 그게 풀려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흘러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녀는 부모에게 용서하고, 그리고 부모는 자녀를 향해서 말씀으로 양육하고 노엽게 하지 않는 그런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주를 대하듯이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이제 김상하 집사님 자녀 되는 김희범 형제가 군대에서 훈련을 하다가 조금 이렇게 허리에 무리가 갔나 봐요. 그래서 오늘 엠알아이를 찍습니다. 엠알아이를 찍고 이제 엠알아이 판독을 이제 하게 될 것인데, 크게 뭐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닌데 허리가 이렇게 조금 불편해서 엠알아이를 찍는 것인데, 오늘, 오늘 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같이 우리 희범 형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